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이천 시즌 삼 오늘은 백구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necessary, necessary, necessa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꼭 필요한 또는 필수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item, 이때 item 하면 품목 또는 물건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어, 발음에 유의하실 점은 아이템이 아니라 item, item 이라고 발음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 품목은 is necessary, 꼭 필요하다, 필수적이다, for camping, 캠핑을 위하여. 즉 전체적 의미는 this item is necessary for camping. 이 품목은 캠핑에 꼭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ransfer, transfer, transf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환승하다 또는 갈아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ve to 하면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ave to transfer 하면 환승해야 한다, 갈아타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t this station, 이번 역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I have to transfer at this station. 나는 이번 역에서 환승해야 한다, 갈아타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argain, bargain, barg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정상가보다 싼 물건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got, 얻었다, 샀다, 구했다. A good bargain. 이때 good bargain 하면 정상가보다 싸면서 좋은 물건을 good bargain이라고 하고요. In the sale, 세일을 할 때, 즉 전체적 의미는 I got a good bargain in the sale. 나는 세일 때 좋은 물건을 싸게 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ordinary, ordinary, ordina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보통의 또는 평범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나는 an ordinary, 평범한, 보통의 office worker, 회사원이다. 이때 office worker 하면 회사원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I am an ordinary office worker. 나는 평범한 회사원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cover, recover, rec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건강이나 체력 등을 회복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recovering. 나는 회복 중이다. From 뭐뭐로부터 a cold 감기로부터. 이때 cold 하면 명사로 감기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recover from 하면 뭐뭐로부터 회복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am recovering from a cold. 나는 감기에서 회복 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ehave, behave, beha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행동하다 또는 처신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on't know, 모르겠다. How to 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how to behave 하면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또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don't know how to behave. 나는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모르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hirst, thirst, thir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목마름 또는 갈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d thirst. 이때 have thirst 하면 목마름을 갖게 되다, 갈증을 갖다, 즉 목이 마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Had thirst, 목이 말랐다. After, 뭐뭐 후에, exercise, 운동을 한 후에. 그래서 after exercise 하면 운동을 한 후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I had thirst after exercise. 나는 운동을 한 후 목이 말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eny, deny, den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부인하다 또는 인정하지 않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denied, 인정하지 않았다, 부인했다. His fault, 그의 잘못을. 일때 이때 fault 하면 잘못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He denied his fault. 그는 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lect, elect, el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선거로 선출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elected, 선출했다, him, 그를 as mayor, 시장으로. 이때 as는 전치사로서 뭐뭐로, 뭐뭐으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mayor 하면 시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We elected him as mayor. 우리는 그를 시장으로 선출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abel, label, labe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상표 또는 라벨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price, 이때 price 하면 가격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가격은 is 있다, on 어디 어디 위에, the label 상표 위에 또는 라벨 위에, 즉 전체적 의미는 the price is on the label. 가격은 상표에 붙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꼭 필요한 또는 필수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Necessary, necessary, necessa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환승하다 또는 갈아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ransfer, transfer, transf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정상가보다 싼 물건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argain, bargain, barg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보통의, 평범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Ordinary, ordinary, ordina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건강이나 체력 등을 회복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ecover, recover, rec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행동하다, 처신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ehave, behave, beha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목마름, 갈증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Thirst, thirst, thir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부인하다 또는 인정하지 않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Deny, deny, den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선거로 선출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Elect, elect, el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상표 또는 라벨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Label, Label, labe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이 품목은 캠핑에 꼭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item is necessary for camping. This item is necessary for camping. This item is necessary for camping. 다음 문장은요. 나는 이번 역에서 환승해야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to transfer at this station. I have to transfer at this station. I have to transfer at this station. 이번 문장은요. 나는 세일 때 좋은 물건을 싸게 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got a good bargain in the sale. I got a good bargain in the sale. I got a good bargain in the sale. 다음 문장은요. 나는 평범한 회사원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an ordinary office worker. I am an ordinary office worker. I am an ordinary office worker. 이번 문장은요. 나는 감기에서 회복 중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recovering from a cold. I am recovering from a cold. I am recovering from a cold. 다음 문장은요. 나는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모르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on't know how to behave.
I don't know how to behave. I don't know how to behave. 이번 문장은요. 나는 운동을 한 후 목이 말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d thirst after exercise. I had thirst after exercise. I had thirst after exercise. 다음 문장은요. 그는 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denied his fault. He denied his fault. He denied his fault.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그를 시장으로 선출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elected him as mayor. We elected him as mayor. We elected him as mayor. 다음 문장은요. 가격은 상표에 붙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price is on the label. The price is on the label. The price is on the label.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